네이비를 뛰는 게 삼성생명이고 더 파란 신이슬 선수도 이 삼성생명에서 FA로 또 신한은행 유니폼을 바꿔 입었기 때문에 오늘 또 신한은행 소속으로 삼성생명
네. 네. 하나 계속해서 삼성생명 공격권 유지합니다.
김주영 선수가 볼이 나오는 대로 또 돌파를 하니까 공간이 좁은 거예요.
예. 자, 리바운드 신한은행. 자, 이번엔 천천히 상대 코트로 자, 지금은 들어가질 않았고 역습. <laughs> 자, 인사이드 들어가질 않아요. 리바운드 신한은행. 빠르게 신이슬 걸리지 않았고. 자, 좁은 지역이죠.
자,
레이업. 아, 그러나 안 들어가네요. 아주 멋진 A패스와 마무리가 될 뻔했는데요. 신지현 바운스 패스. 자, 구슬 선수가 마무리 짓습니다.
어우 좋아요. 아, 자리도 잘 잡.
구슬 정면의 석점 짧았습니다. 툭 쳐내면서 볼 다툼 치열한데 어디로 가느냐? Held ball. 수를 투입하고 신지현을 불러드립니다.
그러니까 이게 패스.
수비를 펼쳐가고 있는데요. 아, 지금 여기서 볼 놓쳤어요. 신한은행의 반격 방명입니다. 자, 여기서 자, 공격권은 계속해서 삼성생명. 김아름의 마우스 히라노. 강유림 선수가 정면에서 왼쪽 코너.
아, 자 지금은 강유린과 김아름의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.
오! 터치아웃. Shot clock 7초 남아있습니다.
Shot clock에 쫓겨.
자, 여기서 자유투 3개 모두 넣으면 석점 넘 46. 자, 외곽 석점 올라갑니다.
아, 좋아요.
자, 좋아요. 신이슬. 자, 신이슬의 첫 점.
림과 가까운 쪽으로.
그렇죠. 예. 신이슬 시간 점점 흘러갑니다. 바운스 패스 어렵게 공 잡고요. 바로 올라갑니다.
아우,
들어갔어요. 구슬 들어가진 않았습니다. 리바운드 삼성생명. 자, 볼 뺏어내나요?
아우 신이슬.
야, 대단하네요. 신이슬 held ball입니다. 지금 굉장히.